아, 제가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이거 이 차입니까?
예.
아, 차 이름이 어떻게 돼요?
코나요. 현, 예, 현대차 코나예요.
코나. 현대차 코나.
예.
지금 번호판이 달려있는 거 보면, 네, 지금 어떻게 가져오셨습니까?
예. 어제, 차를 어제 가져온 거예요. 예, 예, 예.
따끈따끈한, 뭐 안에 비닐도 안 뜯었었겠네요.
예, 비닐이고 뭐이고 쎄 그대로 있습니다.
네. 그대로 있습니까? 네.
예, 한번 보시죠. <laughs> 예.
아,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네, 보시면, 네. 아, 비닐류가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네, 그대로 있고, 이 상태 그대로 여기에 가만히 있다가 경품 때 주시는 거죠.
예. 추첨, 추첨을 통해 갖고, 어, 일 등 분대, 어, 차 한 대를 드릴 겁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피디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서신면에 위치한 주식회사 성현하우징의 세 번째 방문 드렸습니다. 좌측으로는 십팔 평 이 단 모듈주택 상당히 인기가 많고요. 이번에는 지난번 모델보다 가격은 낮추고 품질은 올리고 구조 또한 새롭게 레이아웃으로 제작된 네, 십팔 점 이 평의 이 단 모듈주택입니다. 전면에는 이렇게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지붕은 징크, 그리고 중부 일 지역 단열 규정으로 제작을 해주셨는데요. 아, 이번에 추석맞이 어, 세컨하우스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희망을 드리고자 스페셜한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무려 경품이 삼천오백만 원에 상당하는 그런 경품을 제공을 해주셨는데요. 어, 그 경품 이벤트 정보 및 외관, 실내 디자인 어떻게 제작이 되었는지를 주식회사 성현하우징 대표님을 모시고 자세히 인터뷰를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현하우징의 대표 김현호입니다.
아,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네, 성현하우징 자주 호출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예, 어,
이번에 또 아주 가성비로 제작된 십팔 평 주택이 제작이 되었는데요.
예.
네, 이거는 뭐 크기는 어떻게 됩니까?
어, 육에 십 미터입니다.
육에 십 미터.
예.
네, 이것도 물론 뭐 배달이 가능한 거죠.
예.
네, 뭐 높이는 어떻게 될까요?
높이는 삼천사백오십 정도 나옵니다.
삼천사백오십.
예.
그러면 오 톤으로 두 동.
예, 오 톤으로 두 동입니다.
네, 지난번 모델 아, 인기가 많았는데요.
운송이 가능합니다. 예.
<laughs> 네네. 이번에 조금 더 가성비로 제작이 되면서 실내는 네, 지난번 모델보다 더 심플하고 아주 끝내주게 제작을 하셨습니다.
예. 예.
제가 잠깐 봤는데요.
예.
깜짝 놀랐는데요. 전면부터 보겠습니다. 전면.
예.
이번에는 출입문이 중앙에 있지 않고 좌측에 이렇게 배치를 해주셨어요.
예, 좌, 좌측에 있고 앞에다가, 예, 예.
네, 데크, 어, 데크도 이렇게 되어 있고.
예, 예.
네네. 오늘 살짝 비가 와서 조금 더 운치가 있는데요.
예. 예.
그, 여기 데크는 이렇게 합성 데크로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네네.
요렇게 하게 되면은 한 몇 평 정도 데크가 추가가 되는 거죠?
여기 오 점 오 평 정도 됩니다.
오 점 오 평.
예, 예.
그럼 데크 위에 이렇게 sunroom 같은 거 설치해도 아주 좋겠습니다.
예, 가능합니다.
네, 가능하고요.
원하는 대로 가능합니다. 예.
원하는 대로 가능하시고요.
예.
전면 보시면요, 어, metal siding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아, 세라믹이요.
세라믹.
예.
아, 세라믹 siding의 좌측과 우측을 살짝 색상을 가미를 해서 또 포인트를 주셨고요.
예. 예, 예.
여기 대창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대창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
삼천에 이천백입니다.
삼천에 이천백.
예.
네, 개방감 상당히 좋게.
예.
요즘 단층 주택이 상당히 인기가 많아요.
예, 예.
네, 인기가 많고, 그리고 여기 오른쪽 보면 여기에 창문이 하나 있는데요.
예.
여기는 방일 것 같은데요. 네, 네, 방.
예, 방이요.
아, 방으로 구성이 됐고, 측면도 보겠습니다. 측면 보면, 네, 어, 측면에는 밑에서 위로 열 수 있는 제일,
창문을 이거 같은 거 세 개를, 예, 드레스룸까지 해갖고 세 개를 넣었거든요.
네. 아, 여기 드레스룸이 있어요?
예.
어, 지난번 모델도 드레스룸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드레스룸을 만들어 주셨고요.
예, 없었어요. 예.
네. 그리고 여기가 또 조그만 창문 있는 거 보면 아마도
예, 여기 방 안에 화장실 하나.
<laughs> 화장실, 뭐 화장실이 두 개예요?
예. 예, 두 개예요.
아, 화장실 이번엔 두 개로 구성을 해주셨고요.
예.
네, 측면과 후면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서머 siding으로 마감을 해주셨는데, 어, 앞과 뒤에는 이렇게 sunroom통, 물음통을 만들어 주셨고, 여기에 또 출입문이 하나 또 있습니다.
예. 예.
네, 후문이라고 할 것 같은데요.
나중에 뒤에다가 그 창고를 지셔도 출입이 가능하게끔 문 하나 내줬습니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대부분 어, 출입문, 후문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리고 여기에 또 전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콘센트를 설치를 해주셨고요.
예. 콘센트를 하나 내줬어요. 예.
네, 아마도 여기가 네, 주방창, 주방 환기창.
예, 주방창.
네, 그래서 후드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아, 화장실이 두 개이기 때문에 여기도 환기창, 네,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어, 크기가 삼 미터에 십 미터 두 모듈을 이용해서 앞과 뒤를 붙여서 네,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이죠.
십 미터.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약간 네, 완만한 박공형 스타일이고요. 여기가 조립이 되는 거죠, 대표님.
예.
네, 여기가 아, 네,
현장에 가서 여기에다가 실리콘 쏘고 위에다가 커버를 씌울 거예요.
네, 네네.
예.
아직 지금 네, 마감은 안 된 상태입니다. 이제 샘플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예, 예.
자, 그럼 지붕은 어떻게 마감됐을까요, 대표님?
지붕은 징크 판넬로 마감했습니다.
징크 판넬.
예, 예.
네, 징크 판넬로 마감됐는데, 대표님, 와, 이렇게 제작이 됐으면서 요번에는 오천만 원대로 제작을 하셨어요.
예, 예. 오천만 원대로.
와, 그 가격이 나올 수 있습니까, 대표님? <laughs> 그래서 최고로 <laughs> 네, 제작을 하셨습니다.
<laughs> 가성비로 최고로, 예, 해갖고서리 제작해 봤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번에 삼 곱하기 십 사이즈의 이 단 모듈, 그래서 십팔 점 이 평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네, 십칠 평보다 조금 더 크기 때문에 뭐 거실이 크던 방이 크던 주방이 크던 좀 더 쾌적한 그런 단층 주택이라고 보고요.
예, 예.
자, 그러면 대표님 실내 궁금한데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예, 한번, 예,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네, 네.
네, 대표님 실내 들어왔습니다.
예.
네네, 여기가 현관입니다.
예.
네, 현관 오른쪽에 이렇게 어, 신발장, 다용도 수납장 만들어 주셨는데요.
신발장. 예. 예.
위아래로 이 단으로 이렇게 제작을 해주셨네요.
예, 이, 이 단으로 제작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푸시로 해서 열 수 있도록.
예. 예.
네, 이 중간에 또 포인트 주셨는데요. <laughs> 네네. 네.
여기다가 필요한 거 좀 액세서리로 놓으라고 좀 이쁘게 제작해 봤습니다.
네. 네, 부엉이도, 부엉이가 이 돈을 상징합니다. <laughs> 네네, 부자 되라고 이것도 해주셨고.
그렇죠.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벽지는, 네, 실크 벽지로, 아, 일반 벽지가 아닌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됐고요.
실, 실크요. 예. 예.
출입문 당연히 단열 방화문이겠죠.
예.
네, 단열 방화문에 전자 도어락이 네, 적용이 되었습니다.
예.
네, 되었고요. 밑에 타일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셨는데, 타일 보면 여기 또 줄눈 또 기계 막히게.
예.
<laughs> 네네. 줄눈 색상 또 고급 색상으로 또 해주셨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서 쭉 안에 들어오면 여기 삼연동 중문, 네, 중문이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중문 되어 있고요. 네, 그러면서 이 공간도 좀, 예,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예, 이 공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네, 예, 그렇죠, 그렇죠,
여기다 뭐, 어, 장을 여도 되고, 아니면 이, 우리가 지금 이게 십팔 점, 십팔 점 이 평인데, 저, 면적을 추가를 해서 방 하나 더 하려면 이쪽으로, 이쪽으로 출입문 내갖고 방을 충분히 추가를 해서 만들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아, 네, 그러면은 모듈이 조금 더 길게 되겠네요.
예, 길이는 더 길게요.
그러면 예, 삼 곱하기 지금 십 사이즈인데 조금 더 확장을 하면 어떻게 되나요?
예. 예, 십삼, 십사 다 가능하거든요.
삼 곱하기 십삼이나 삼 곱하기 십사. 그럼 이동도 가능한 거예요?
예, 가능합니다. 예, 운송 다 가능합니다.
운송도 가능하고요.
예.
아, 그렇게 해서 여기에 출입문을 만들어서 여기서 확장을 하면 방이 두 개가 될 수가 있고요.
예. 예. 방이 두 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거는 뭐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원하는 대로 가능합니다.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오른쪽에 화장실인데요. 와, 이번에는 <laughs> 화장실 블링블링하게.
예, 화장실이 좀, 예.
오, 네, 위에는 돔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예, 전부 다 도움을 하고, 이 파티션 엮고, 샤워기를, 예, 예.
네, 그 다음에 여기가 파티션. 네, 파티션. 네, 샤, 샤워기 달아주셨고요. 후드 돼 있고, 어, 줄눈이 대표님 너무 이뻐요. <laughs> 줄눈. 어, 되게 이쁜 줄눈을 해주셨고, 이 거울도, 네, 네, 조절이 가능하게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거울도 등을 조-, 조절이 가능하게끔, 예.
그 다음에 이제 수건장도 약간 그레이 색상의 어, 이쁜 거를 또 넣어주셨고, 네, 저렴한 자재가 아닌 고급 자재.
예, 수건장. 예.
그 다음에 여기에 네, 컵다이까지 네, 만들어 주셨습니다.
예.
네, 좌변기와 세면대 이렇게 적용이 됐고요. 밑에 줄눈 보십시오. <laughs> 줄눈 금색깔의 줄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줄눈 처리를 해야만 곰팡이가 안 슬거든요.
예, 곰팡이가 안 껴요.
네, 전체적으로 타일로 마감이 되었는데요. 화장실 상당히 크게 제작을 하셨습니다.
이천이백에 천, 한 육백 정도 나오거든요.
네. 아, 그래서 여기가 공용 화장실이 될 거죠.
예.
화장실 두 개로 구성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화장실 봤고요.
네, 거실. 아, 시원시원하게 이번에는 <laughs> 빼주셨는데요.
예. 창을, 창을 좀 개방감 있게 크게.
풀 사이즈로 어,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좌측이 여기가 이제 아트 월 개념인데요.
예.
약간 또 대나무 형식, 템바도 형식인데요.
예. 예, 이거, 그, 루바를 해갖고, 예, 포인트를 한번 이어봤습니다.
네. 루바로, 아. 네네.
음.
대나무를 연상케 하면서, 네, 그 숲에 와 있는 그런 느낌 듭니다.
예. 네.
네, 전체적으로, 그리고 이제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었고요.
네.
이번에 조명등도 좀 이쁜 조명등이 또 적용이 됐고요. 중간에 보면 대표님, 여기 시스템 에어컨, 뭐 물론 옵션이겠지만 에어컨을 중앙에 배치가 됐습니다.
예. 에어컨이요. 예. 예, 매립형 에어컨, 어, 거실에 하나, 방에 하나, 예, 방에도 하나 설치했습니다.
네. 네. 아, 방에도 있고요. 네. 아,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주방입니다. 네, 주방.
예, 주방.
아, 거실도 크지만 주방도 큰데요.
주방을 좀 이번에는 예, 일, 일자를 크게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네. 네.
예.
그래, 맞습니다. 여기에 인조 대리석의 좌측에 하이라이트.
예.
네. 그리고 여기에 시원한 개수대 크기.
예.
그리고, 그리고 전면에 이렇게 환기창. 네, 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이 좌측에.
냉장고 여기에 있고,
네. 냉장고는 뭐, 뭐 양문형 냉장고 큰 사이즈도 들어가겠네요.
예. 예, 제일 큰 걸로 가능합니다.
네, 네, 제일 큰 걸로 가능하고요.
네.
대표님, 난방은 지금 어떻게 돼 있을까요?
난방은 필름 난방에 강화마루입니다.
강화마루의 필름 난방.
예, 예.
네, 바닥에 강화마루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강화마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기본적으로 필름 난방인데, 예를 들어서 뭐 매일 여기서 거주를 하시겠다 하면 뭐 보일러로 이렇게 해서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오른쪽에 문이 하나 있는데요.
요거는, 예, 다용도실이요.
포켓문으로, 네, 다용도실.
예.
어, 다용도실. 여기에 그러면 보일러를 놓으면 되겠네요.
예, 여기 보일러를 놓을 수 있고, 세탁기를 놓을 수 있고, 예.
네. 아, 여기에 세탁기짜리. 그래서 배관을, 수도 배관을 설치해 주셨고요.
예, 여기에는 김치냉장고를 놓을 수 있게끔 해봤습니다.
아, 또 이쪽에 김치냉장고.
예.
다용도실이, 어우, 상당히 넓어요.
예, 크게 한번 제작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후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창고로 나가는, 한번 문 좀 열어주시면 이렇게 창고로 나갈 수가 있고요.
예. 예. 여기다 창고를 설치를 하게 되면 충분히 방 안을 놔둘 수 있게끔 후문을 하나 제작해봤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예.
모두 다 실크 벽지입니다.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됐고요. 공간 활용을 위해서 이렇게 포켓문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 약간 그레이 색상. 네.
예.
자, 방이 구성이 되었는데요. 방 한번 보여주십시오. 방. 어, 방 크기가 상당히 큰데요.
예. 예, 방 이번에 좀 먼저 번만은 방을 크게 빼봤습니다.
네. 아, 좀 더 크게 빼갔고요.
예. 예.
네. 그리고 등도 또 이쁜 등과 전면에 환기창, 측면에는 이렇게 또 다른 창문.
예. 예, 이 창을 환기가 되게끔 전부 다 이렇게 제작했습니다.
네. 네. 네네네네. 네.
예.
프로젝트 창 같은데요. 피제이 창으로 마감을 해 주셨고요. 네. 이렇게 해서 반대쪽을 보면 이렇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크기가 한 세 평 이상 될 것 같고요.
예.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물론 옵션이지만 여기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를 하셔서 여기서 조금 더 쾌적하게, 요즘은 워낙 날씨가 덥기 때문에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그리고 이번에 지난번 모델과 좀 다른 거,
예. 여기 예, 드레스룸 이번에 제작해 봤습니다.
드레스룸. 아, 드레스룸. 이 드레스룸에 요거는 뭐 어떻게 됩니까?
아니, 이건 다 포함된 가격.
아, 포함돼서?
예.
아, 포함해 주십니까?
예.
대부분 별도거든요.
예, 예.
아, 근데 포함해서 주셨고요.
예.
네, 이렇게 해서 여기 드레스룸, 드레스룸이 한 삼십사 평 정도 되는 드레스룸 크기예요.
예, 예, 예.
네. 그렇게 되어 있고, 네.
드레스룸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서 이번에 이거 제작해 봤습니다.
네네네네. 수납 공간이 그래도 좀 많이 있어야 더 좋을 것 같고요. 다 여기가 화장실인데 여기 부부 전용 화장실.
네. 네.
네. 부부 전용 화장실이 좀 아담하게 제작을 했습니다.
네.
네네. 여기 좌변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도 할 수 있도록, 네, 샤워 수도, 네, 또 되어 있고요.
예, 샤워도 할 수 있게끔.
역시 줄눈으로 마감이 됐는데 줄눈 색상이 약간 금색과 은색과 약간 진한 색상으로 딱 제 스타일인데요. <laughs> 네네. 여기, 아, 여기도 포켓몬으로.
예, 이것도 미, 미닫이로, 예.
아, 포켓몬으로 해서, 네, 공간 활용도 또 좋게 제작을 해 주셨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네, 네. 드레스룸이 있는 게 매력적이고요. 네, 이게 이제 방이 하나인데 만약에 방이 두 개가 필요하면 아까 현관에서 좌측으로 확장을 해서, 네, 지금 현재 모델은 삼 곱하기 십 사이즈의 이 단 모듈 주택인데 십삼, 십이, 뭐 십사 이렇게 늘릴 수가 있는, 네, 그래서 충분히 방이 두 개를 구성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고요.
예. 네. 확장 가능합니다. 네. 네. 네.
대표님, 네, 지금 스페셜 이벤트가 있습니다.
예.
스페셜 이벤트와 가격 정보, 가격 정보 깜짝 놀랄 가격으로 출시하셨는데 그 정보는 잠시 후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성현하우징 제가 미니멀하우스가 세 번째로 방문 드리면서 십팔 점 이 평의 단층주택, 어, 레이아웃이 정말 잘 빠졌고요. 극강 가성비로 제작을 하셨는데요. 현재 이 모델 가격 궁금합니다. 얼마에 출시가 됐나요?
네. 오천구백만 원에 내놨습니다.
오천구백만 원이요?
예.
아, 그러면 평당 삼백만 원 초반대로 제작이 됐는데요.
예, 초반대입니다. 예.
네, 그 가격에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아, 성현하우징 대표님께서 이번에 아주 작정하시고 출시를 하신 것 같은데 실내가 너무 이쁘고요. 그 다음에 다용도실도 상당히 매력적이고, 그 다음에 안방에 또 드레스룸도 추가가 됐습니다.
예. 예.
네, 자, 현재 이 모델 이외에 또 새롭게 또 출시할 모델도 있죠.
예, 다음에 준비를 하고 있는 거는 한 열두 평에서 열세 평 정도 되는 걸로 해갖고, 예, 지금 준비 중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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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대표님 근데 아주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이벤트가 이번에 적용이 됐어요.
예. 예.
네. 어떤 이벤트가 진행이 될까요?
예. 미니멀 하우스 세 번째 촬영입니다. 그 개념도 있고, 어, 추석 맞이하고 올해 이천이십삼 년 어, 마감을 보내면서 십이월 삼십일 날에 우리가 추첨을 할 겁니다.
네네네네.
추첨, 예, 예, 추첨을 해서, 어, 계약하신 분에 한해 갖고 추첨해서 일 등이게 되면 차 한 대를 준비했습니다.
아, 십이월 삼십일 날. 네. 네. 아, 차를 주시는 거예요?
예,
<laughs> 새 차를 주시는 거예요?
예, 예, 새 차를.
새 차.
예.
아, 네.
그 다음에 이 등은 현금으로 오백만 드리고요.
현금 오백만 원. 네.
예, 삼 등은 이백만 드릴 겁니다.
현금, 현금 이백만 원.
예, 나머지 주문하신 분에 한해 갖고 전부 다 십만 원씩 드릴 거고요.
<laughs> 네, 아깝게 떨어지신 분들은 십만 원씩 올해 십이월 삼십일 토요일 날, 네, 열두 시에 정확한 그 투표 결과를 발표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또 방문 드릴 예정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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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요일 날. 예, 예,
자, 그러면 일 등이 차 한 대입니다.
예,
네, 일 등 어떤 차를 주실 건지 한번 그 차가, 차가 어디 있을까요, 지금?
밖에 있습니다.
밖에 있습니까? 그럼 밖에 같이 한번 가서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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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네네, 가겠습니다. 네. 네, 대표님, 어, 제가 보겠습니다. <laughs> 네네. 이거 이 차입니까?
예, 코나요.
아, 차 이름이 어떻게 돼요?
현, 예, 현대차 코나예요.
코나. 현대차 코나.
예,
지금 번호판이 달려있는 거 보면, 네, 지금 어떻게 가져오셨습니까?
예, 어제, 차를 어제 가져온 거예요. 예, 예, 예.
따끈따끈한, 뭐 안에 비닐도 안 뜯었겠네요?
예, 비닐이고 뭐이고 쎄 그대로 있습니다.
네. 그대로 있습니까? 네.
예, 한번 보시죠. <laughs> 예,
아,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네, 보시면, 네. 아, 비닐류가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네, 그대로 있고, 이 상태 그대로 여기에 가만히 있다가 경품 때 주시는 거죠?
예, 추첨, 추첨을 통해 갖고, 어, 일 등 분대, 어, 차 한 대를 드릴 겁니다.
네네네. 네네네. 이게 차값이 어느 정도예요?
이천칠백, 정확하게 이천칠백십만 원입니다.
이천칠백십만 원.
예,
그럼 경품이 이천칠백십만 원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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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운이 좋아서, 운이 좋아서 일 등 당첨되게 되면 그냥 이천칠백만 그냥 가져가시는 겁니다.
아, 네. <laughs> 와, 그렇습니까? 등록비만 내면 될 것 같네요. 네, 등록비까지는 조금 그렇고요.
예, 그렇죠. 예, 취등록비만 내면 됩니다.
예. 네, 취등록비만 네, 지불하시면, 네, 취등록비가 한 팔 퍼센트 정도 되는데 그것만 지불하시면 차가 한 대 그냥 생긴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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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경품 보면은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제세공과금인데 그거 없이 그냥 차를 드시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네네. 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코나. 네, 코나. <laughs> 코나. 아, 화이트 색상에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쁘고요. 이 차량이 어제, 어, 오기 위해서 한 몇 달 전에 예약을 하셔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네, 어제 따뜻하게 도착을 한 것 같은데요.
예, 예.
네네네.
<laughs>
와, 이런 경품을 건 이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모두가 좀 힘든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좀 경품을 내걸어 갖고 받은 사람들이 좀 최대의 기쁨을, 예, 누려갖고, 예, 행복한 삶을 좀 살았으면 하는 생각에서 경품 한번 내놔봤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요. 예. 네. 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 날 네, 열두 시에
예, 예, 이 장소에서 추첨할 겁니다.
네, 이 장소에서 추첨을 하겠습니다.
예,
성현하우징 오시게 되면, 네, 뭐 아쉽게 떨어지신 분도 십만 원, 이 등은 오백만 원, 삼 등은 이백만 원 또 경품이 있으니까요.
예, 예, 예,
어, 이번에 가성비로 출시한 십팔 평 이 평의 예, 세컨하우스 이 모델을 관심 있게 보셨다가 경품도, 어, 득템하시기 바라겠고요.
예,
다음에 십이 평이 완성이 되는 대로 다시 한번 대표님 성현하우징에 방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그럼 그때 뵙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The morning sun is rising, spreading its light on the bed, shining all that same old spot that's been empty for some time. It's been a while since she left us, and somehow I'm soldiering on. And now you walk into my life and ask me to love again. Now it's too late to walk away. You crashed into my life like a category five, but is it too fast for a broken heart? Maybe it's not worth stealing. The same old dirt road, dropping the kids off to school.
Life has just been passing by. I've been doing the best I can, but it's a pretty neat sunrise, a little brighter shade of blue. And there's two cups of coffee in my car and a detour in my way. You know it's too late to walk away. You crashed into my life like a category five, but is it too fast for a broken heart? Maybe it's still.